쉼표를 찍는 용기. 잠시 모든 소음을 끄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숨소리에만 귀 기울여 보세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우리는 쉼없이 달립니다. 빽빽한 스케줄, 밀려드는 정보들, 지켜야 할 약속들. 숨가쁘게 달려온 당신의 하루는 어땠나요? 어깨 위에는 항상 무거운 짐이 놓여 있고 마음속에는 끝나지 않는 숙제가 쌓여 있는 기분은 아니었나요? 어쩌면 우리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멈춤의 중요성을 잊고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돌아가도 당신은 당신의 속도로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멈춰서는 것이 가장 용기 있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당신에게 잠시 멈춰서서 나를 위한 쉼표를 찍을 용기를 드립니다. 이곳은 오직 당신만을 위한 시간입니다. 당신의 잃어버린 작은 행복과 성취를 다시 발견할 수 있는 여정, 지금부터 함께 떠나볼까요? 일. 소확행의 재해석, 감각 깨우기. 자, 이제 쉼표를 찍고 다시 숨을 고른 당신에게 행복의 새로운 정의를 알려드릴게요. 소확행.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우리는 이 행복을 감각을 통한 재발견이라고 재해석하려 합니다. 첫 번째는 시각입니다. 오늘 당신의 눈은 무엇을 보고 있나요? 바쁘게 움직이는 스크롤 말고 잠시 고개를 들어 창밖의 햇살을 만나보세요. 혹은 무의식적으로 지나쳤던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을 찾아 그 색에 잠시 머무세요. 행복은 거창한 에피소드가 아닌 지금 당신의 오감이 포착하는 첫 번째 선물입니다. 두 번째는 청각입니다. 소음을 잠시 내려놓고 좋아하는 음악의 첫 소절을 들어보세요. 혹시 지금 창밖으로 빗소리가 들린다면 그 소리 자체에 온전히 집중해 보세요. 그 소리는 당신의 지친 마음을 토닥여주는 리듬일 겁니다. 마지막은 촉각입니다. 따뜻한 물 한 잔이 목을 넘어가는 미묘한 온도. 잠들기 전 몸을 감싸는 깨끗한 이불의 보드라운 감촉. 이 작은 감각들이야말로 당신의 몸이 지금 편안함 속에 있음을 확인시켜주는 확실한 행복의 증거입니다. 일상 속에서 이 세 가지 감각을 깨우는 연습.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이. 일 퍼센트의 성취. 오늘의 미션 클리어. 우리가 성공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면 대부분 거대한 결과물을 떠올립니다. 완벽한 결과, 압도적인 성과. 하지만 그 거대한 목표는 때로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이제 성공에 대한 정의를 바꿔봅시다. 완벽함 대신 완료로 말입니다. 지금 당장 오 분 안에 끝낼 수 있는 가장 작은 목표를 찾아보세요. 아침에 일어나 침대 시트만 깨끗하게 정리하기. 혹은 어지러운 책상에서 딱 한 칸만 비우기. 아니면 하루 종일 머뭇거렸던 밀린 메일 딱 한 개만 처리하고 보내기. 이 목표들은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당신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작은 행동들을 미션 클리어라고 명명하세요. 오늘 하루의 작은 미션을 성공적으로 마친 당신은 이미 승자입니다. 당신에게 통제감을 선물할 것입니다. 매일매일 쌓이는 이 일 퍼센트의 작은 성취는 당신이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기억하세요. 오늘 당신이 확보한 이 일 퍼센트의 성취가 내일의 구십구 퍼센트를 움직일 수 있는 엔진이 될 것입니다. 작은 목표 완수를 통해 얻은 자신감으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를 하세요. 삼. 관계 속의 따뜻한 발견. 우리는 앞서 감각을 깨우고 나만을 위한 작은 목표를 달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행복과 성취의 영역은 나에서 멈추지 않죠? 우리는 관계 속에서 비로소 더 따뜻하고 강력한 기쁨을 발견합니다. 오늘 하루 당신 주변을 둘러보세요. 당신에게 작은 도움을 준 사람 혹은 존재만으로 힘이 드는 사람에게 진심을 표현해 보세요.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포스트잇에 당신의 도움이 정말 컸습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감사 쪽지 하나를 건네는 것. 이 작은 행동이 당신과 타인 사이에 따뜻한 공기를 만듭니다. 연락 못했던 친구에게 별일 없지? 네 생각나서 문자했어. 라는 안부 문자 한 통을 보내는 것은 끊어져 있던 마음의 연결고리를 다시 잇는 소중한 성취입니다. 당신의 진심 담긴 칭찬 한마디는 상대방에게는 예상치 못한 기쁨이 되고 당신의 마음속에는 선한 영향력을 주었다는 뿌듯함으로 남습니다. 이것이 관계 속의 가장 아름다운 순환입니다. 나의 작은 친절이 타인에게 행복을 주고 그들의 미소가 다시 나에게 돌아올 때 우리는 가장 강력한 성취감을 느낍니다. 우리의 행복은 나눌수록 커지고 우리의 성취는 타인의 기쁨 속에서 더욱 빛납니다. 지금 당신의 온기를 나누어 보세요.
우리는 방금 작은 행복과 성취를 일상과 관계 속에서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기쁨의 순간들은 종종 너무 빨리 지나가 버립니다. 마치 손에 쥐었던 모래처럼 흔적 없이 사라지기도 하죠. 우리의 긍정적인 감정은 생각보다 휘발성이 강합니다. 당신의 작은 행복을 잊지 못하도록 이제 기록하는 습관을 시작해야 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당신의 다이어리에 오늘의 좋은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눈부셨던 햇살, 일 퍼센트의 미션 클리어, 따뜻한 미소. 당신의 손으로 행복을 붙잡아 주세요. 기록은 그 순간을 영원히 만드는 마법입니다. 부정적인 생각들은 밤하늘의 어둠처럼 쉽게 느껴지지만 기록된 긍정의 증거들은 당신의 마음을 밝히는 별이 됩니다. 또한 성공 습관 보드에 스티커 하나를 붙이는 행위는 당신의 뇌에 나는 해냈다 라는 확실한 보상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스스로를 돌보며 작은 성취를 이뤄낸 당신에게 셀프 보상을 선물하세요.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잠시 쉬거나 아껴두었던 간식을 맛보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했어 라고 스스로를 격려할 때 당신의 내면은 더욱 단단한 행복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행복의 컬렉터. 우리는 방금 네 가지 테마를 통해 당신의 일상 속에 숨겨진 보물들을 발견했습니다. 일 퍼센트 미션 완수로 자신감을 쌓는 법, 따뜻한 친절로 관계 속의 행복을 나누는 법, 그리고 이 모든 순간을 기록으로 영원히 잡는 법. 이 작은 행복과 성취들이 모여 당신의 삶이라는 갤러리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수집하고 기록한 모든 순간들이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행복을 모으고 있는 가장 위대한 컬렉터입니다. 작은 것들이 모여 만든 당신의 큰 삶, 그 빛나는 여정을 응원합니다.